안녕하십니까, 두아이 아빠입니다. 어, 제목에 쓰였다시피 자존감에 대해서 얘기를 잠깐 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켰고요. 비단 저와 같이 극단적인 상황에 처해져 있거나 또는 극단적으로 행동하시는 부모님들은 잘 계시지 않겠지만, 음, 또는 제가 지난날의 과거 속에 어두운 날들의 어두운 기운을, 안 좋은 기운을 아직까지 품고 살고 잊지 못하고 그렇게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음, 많은 분들께서 제 얘기를 토대로 해서 다시 한번 부모의 역할이라던가 자녀와 부모의 유대 관계라던가 여러 가지 다른 의미들을 생각해 보시는 계기가 돼주십사 해서 영상을 남겨봅니다. 두 가지 정도의 일이 기억이 나요. 첫 번째는 어머니 교육 방법이 대충 이런 거였습니다. 유치원 들어가기 전에도 한글 교육을 또 시켜주셨거든요. 숫자 공부라든지 간단한 거는 주지를 또 학습을 시켜주고 보내셨는데, 어, 한 번은 이럽니다. 야, 너 남자야 여자야? 라고 물어보세요. 그럼 저는 예, 남자입니다 하면 어머니 다시 한번 물어보시죠. 야, 네가 남자야? 이러고 정색을 하세요. 그러면 어린 마음에 겁을 먹어서인지 아, 여자예요. 또 말을 바꿔요. 그러면 예, 욕을 약간 하면은 야, 이 새끼야, 네가 여자야 남자야 이 새끼 똑바로 말하네? 그럼 저는 겁에 질려서 나, 남, 남자입니다 라고 하면은 그때 당시에는 팔십 년도 후반대였으니까 그 나이 어땠으면요, 그 나이였을 때면은 연탄 집게가 있었거든요. 쇠로 된 거. 그걸로 이제 구타를 하시는 거예요. 그럼 나는 방 그 모서리에 갇혀가지고 다운이 돼서 정신을 잃을 때까지 휘두르시더라고요. 그거 맞을 때 내가 물속에서 허우적거리는 것처럼 데자뷰처럼 기억나는 장면 중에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네가 아는 게 있으면 정직하고 당당하게 얘기를 해야지 그딴 식으로 어떻게 인생을 살래, 뭐 이런 멘트였던 것 같아요. 이런 기억도 있고요. 어, 초등학생 때 시험만 보면은 저는 집에 가기가 너무 싫었습니다. 그때 뭐 현장 저기였죠. 현장 채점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가방 속에 시험지가 들어있는데 역시나 가방 메고서 집에 하교를 하면은 어머니가 기다리셨다가 가방을 거의 다 낚아채듯이 해서 전부 다 쏟아냈어요. 제가 보는 앞에서. 그래서 보고서 분노에 차갖고 똑같이 그때도 연탄집게였습니다. 그때 등유 보일러였는데 왜 연탄집게가 있었지? 연탄집게가 아니었나? 아무튼 연장을 이용해서 똑같이 모서리에 갇혀서 맞는 거예요. 이유가 뭐였냐 하면은 산수가 팔십 점 나왔다는 이유 때문에 그렇게 맞았습니다. 초등학생 때 성적이 거의 어릴 때였으니까 그때는 저 공부 못하는 사람이에요. 공부에 재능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어머니 집착적인 교육 방식 때문에 거의 뭐 반에서는 항상 일, 이 등 했었거든요. 팔십 점은 안 되고 구십 점 이상으로 전 과목을 다 패스했던 것 같은데, 제가 특히 산술이 약하거든요. 제가 문과 타입이랍니다. 나중에 커서 보니까. 어쨌든 병적으로 약하기 때문에 그거 팔십 점 맞았다고 그렇게 정신이, 정신을 잃을 때까지 맞았던 기억이 나요. 어, 이렇게 말하면 한국적인 정서에서 누워서 침 뱉기다, 부모님 욕하기다, 뭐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저는 그냥 하고 싶은 말 하고 살랍니다. 이제 성인이 되고 어느 정도 성인이 되고 둘째까지 낳고 굉장히 서정적인 얘기를 들려드렸던 거고요. 어머니 잘못은 분명히 있는 거지만 뭐 여러 가지 가정적으로 안 좋은 일들이 많았어요. 결격된 가정에서 컸고, 음, 어머니 역시 피해자이기 때문에 네, 여러 가지로 과단적인 발언이라는 건 잘 알고 있지만 또 기억나는 거는 아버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가장 많이 기억나는 게 어느 순간 기절해 있었으면, 저는 기절이었어요. 뭐 마-, 마-, 보통 뭐 우리들도 많이 두드려 맞고 자랐는데 보통 분들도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어느 순간 뭐 초등학교 저학년 때요. 주말에 있다 보면은 또 기절해 있어요. 기절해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실눈을 떠보잖아요. 그러면 내 얼굴에 요쪽 이렇게 밝은 화면이 막 나오더라고요. 그게 뭐냐면은 티비 브라운관이 내 얼굴에 엎어져 있는 거예요. 아버지가 산채로 집어 던졌습니다. 던지면 애가 머리를 맞고 충격을 받고서 이 티비 다이 선반에 있던 게 어, 티비에 떨어져서 깔고 깔아 뭉개는 거죠. 그 십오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짜리가. 이유가 뭐냐면은 반말을 했다는 이유 때문에 응 이라고 어쩌다 얘기했던 부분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저한테 폭력을 거의 뭐 끊이지 않고 행사하셨던 건 어머니이시고 아버지는 굵직굵직하게 그 정도이셨는데 아버지도 불쌍한 분이었고요. 근데 정확히 말해서 범법자이시죠. 아무튼 간에 그래서 저는 거의 성인이 될 때까지 한 스물여섯 살 때까지도 어머니한테도 반말 한번 해본 적이 없습니다. 다 존댓말로 했어요. 그래서 어느 날인가 사회에 나가서 내가 내 몫을 하고 뭐 일을 하고 할 적에 어머니하고 통화하는 걸 옆에서 일하는 동료가 보고서 야, 너 왜 전화를 그렇게 받아? 친어머니 맞냐? 왜냐하면 전화를 받으면요, 그때는 제가 반항이 상당했기 때문에 또 애를 키워보시는 분들은 알아요. 떡잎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환경적인 요인도 있지만 저는 맞고 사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맞고 못 살아요. 그래서 특히나 가정적인 거 이외에서도 밖에 나가서도 항상 마찰과 투쟁의 연속이었는데 어쨌든 간에 어머니하고도 힘의 균형이라고 해야 되나? 거의 어머니를 때리지 않았을 뿐이지, 부모를 때리지 않았을 뿐이지 거의 뭐 폐륜에 가까운 정도의 불효를 많이 저질렀거든요.
예, 그랬는데 어쨌든 관계적인 측면에서는 힘의 균형을 맞춰줬어도 전화를 하면 항상 이러는 겁니다. 예, 어머니 전화 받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이렇게 스물여섯 살짜리가 맨날 그렇게 전화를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의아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어, 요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을 덧붙여서 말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은 것들이 뻗어나가 버리니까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렇게 극단적인 경우에 행동을 하시거나 겪으신 분들은 거의 없겠지만, 뭐 애를 때리지 마세요 이런 평상적인 말하는 게 아니라 어쩌면 우리가 놓치는 사소한 부분에 있어서도 아이의 자존감을 망칠 수도 있는 겁니다. 자존감이라는 단어도 서른 살 초반이 돼서야 와이프를 만나면서 그때서야 깨달았습니다. 내가 가정환경이 어떻고 어떤 사상을 가지고 있고 때문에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내가 인생을 살았을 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범죄자가 되거나 가정이라는 범주를 두었을 때 올바로 일으키지를 못하고 똑같은 폭력의 굴레를 답습을 하는 경우인데, 나 같은 경우는 소수 분자로서 잘못된 것들을 바로잡아감으로 사랑을 나누어주고 사랑을 꿈꾸는 걸로 꿈을 이루려고 하는 소수이다라는 점을 어필했었거든요. 어렵죠? 그만큼 어려운 거예요, 뚫고 나가기가. 해서 그때서 알았거든요. 오빠는 자존심이 원래 강한 사람인데 자존감이 너무 낮다. 그거는 오빠 탓이 아니다. 부모 잘못이다. 예, 맞아요. 사람이 남 탓을 하고 남한테 책임을 전가하고 살 수는 없는 노릇이지만 인격이라는 인성에 있어서 그 대목만큼은 전적으로 유년기가 차지하는 비중이 상대, 상당합니다. 그래서 음, 이런 유튜브 통해서도 심리 전문 상담가들이나 뭐 아동 전문 학자라던가 아니면 상담을 하고 있는 뭐 여러 부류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 얘기도 중요하지만 정작 그 환경 속에서도 환경 속에 놓였던 사람의 얘기나 아니면 그 환경을 뚫고 일어난 나 같은 사람들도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야지 더 와닿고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서 잡설이 아니라 티엠아이 잡생각이 아니라 저는 강하게 사상을 품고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가는 아빠이기 때문에 영상을 찍어봅니다. 해서 작은 부분 하나라도 인격이 잘못 형성되게 되면은 그 자아는 쉬운 말로 스무 살 넘어서 내 인생을 스스로 개척하고 결정지어 나갈 때 엄청난 장애를 받아요. 보세요. 어, 어떤 목표를 설정해 놓고 끊임없이 나아가야 한다라고 가정을 할 때 그냥 보통 집안에 성장한 자는 그 일에 대해서만 충실하고 전념을 하면 되는데, 이거는 저 같은 경우는 성격부터 뜯어 고치고 잘못된 내 가치관부터 고치고, 그때는 자존감이 뭔지도 몰랐으니까 싸구려처럼 굴지 않고 내가 상처받아서 비어있는 결격된 부분들, 응집된 뭐 피해의식들, 분노 조절, 장애 이런 것들 버리고 이런 걸로만 헤매는 것만 해도 인생에 십 년을 쏟아 부은 것 같습니다. 해서 가정채널 유튜브를 하고 있는 거고요. 제 말이 정답이고 제가 모든 기준점을 정할 수는 없지만 누구보다 굶고 헐벗고 맞고 살아봤기 때문에 빵 셔틀하고 이런 적은 없어요. 저는 그런 여러분들이 통상적으로 생각하는 범위에서는 맞고 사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오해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또 나는 많이 맞고 살았다라고 하면은 빵 셔틀이나 뭐 그런 거랑은 전혀 동떨어진 성격이에요. 그건 아니고. 그래서 정답이 될 수는 없겠지만 누구보다 가정이 소중하다라는 건 저는 절실하게 기아로서 체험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가정 채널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 맥락에서 가끔씩 제가 그런 표현했을 거예요. 결혼으로 일발 역전하였다. 맞습니다. 저는 결혼으로 일발 역전을 했어요. 자존감이 낮은 사람의 행동 양식이 어떤 식일지, 어떤 방법으로 찌그러드는지, 얼마나 거지 같고 치열하게 치여 사는지는 다들 아시잖아요. 가치관들이 있으시니까 눈에 선하실 것이고, 특히나 이제 그 가운데 자존심까지 세버리면은 완전히 그냥 어딜 가나 개박살이죠. 개박살. 음, 충돌하죠. 내 안에 자아와, 자아와 상대방에 대한 오해와 피곤한 인간이 돼서 남들 일 열심히 하고 쉬운 말로 공부 열심히 할 때 항상 인격장애에 시달리면서 그냥 허덕허덕 거리면서, 그런 맥락에서는 주변에서는 뭐 학력적으로 뛰어나신 분들이나 음, 여러 측면에서 저보다 앞선 선배님들하고 할 수 있는 분들조차도 저를 더 일컬어서 대단한 인간이라고 하거든요. 굴하지 않고 끝까지 살아남아서 여기까지 왔으니까요. 해서 그 증거들이 우리 아이, 우리 아이들을 통해서 보여질 때 내가 원한 대로 나는 가질 수 없었던 유년기를 아이들한테 줄 수 있는 존재가 되어서, 그 증거가 우리 애들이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은 티 없이 나와는 틀리게 눈치 보지 않고 해맑고 방방 뜨고, 여기 유튜브에 저는 맞구독도 안 하고요, 지인도 없어요. 근데 우리 동네 주민분들이 또 몇 분 오셨더라고요. 와이프 통해서 왔는지. 그래서 그분들이 우리 애들을 평소에도 보시거든요. 내 영상이 뭐 조작을 해서 주작이라 그러죠. 그런 성격도 아니고, 애들이 그렇게 밝게 웃을 때 과거에 내가 하지 못했던 점들을 애들은 똑같이 아픔을 답습하지 않고 행복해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애비로서 아버지로서 해나갈 것들은 아직도 많고 아직도 잘못된 육아 방식이나 잘못된 방법들은 많지만 그래도 그나마도 그 와중에도 참 다행이라고 위안을 받고 힘을 얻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꼭 자녀들에게 교육 방식에 있어서 놓치는 부분은 없는지 침해하는 부분은 없는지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간 애라는 게 얼마나 가치 있는 분야인데 그 부분을 평범할지언정 상처 주지 않고 있는 그대로 장성시킨다는 것 자체가 정말 우주에서 인간이 할 수 있는, 영유할 수 있는 가장 큰 기쁨이자 가장 큰 행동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강력하게 믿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가정과 부모님들을 존경합니다. 진심으로 응원드리고요. 예, 생각해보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두아이 아빠입니다. 저는 과거에 물들어 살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참 사백 명 되기 힘드네요. 음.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봤으면 좋겠다라는 것보다 좀 여기 참여하시는 분들이 좀 편하게 하시려면은 좀 분위기가 되는 게 좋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아이 아빠였습니다. 애들이랑 놀러 갈게요. 안녕.